하나 더 주세요.
물티슈 하나 흘리고 가셨는데요?
이거 갈까요?
아, 이거 먹으면 안 돼요? 예.
이걸로 갈까요? 오케이. 이 친구, 이 친구로 가겠습니다.
네. 예나 언니!
어, 재재야.
<laughs> 네, 오늘
자, 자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달콤이 재재예요.
제니입니다.
네, 오늘은 우리 선생님이 또 이제 몰, 이 몰티셔스라고 제일 맛있는 초콜릿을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요걸 한번 먹어볼 건데요.
네. 네, 언니. 네.
일단은 어떻게 생겼는지 생김새부터 한번 봐볼까요?
네.
어, 굉장히 동글동글해요. 우리 재재 친구 코 같네. 아유, 귀여워라.
언니 지금 저 어, 조롱하시는 거예요?
아니에요.
<laughs>
제, 재재 그런 거 아니에요.
네, 알겠습니다.
언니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.
네.
자, 들어갈게요.
저요? 아, 어, 다행이다.
저요, 저요, 저요.
예, 예.
언니 먼저 갈게요.
네.
야, 입안에서 통통 터지는 게, 음, 이거 제가 초콜릿 먹은 거 맞나요? 음, 음, 바삭바삭바삭바삭 엄청 맛있어요. 아, 우리 재재 친구도 하나 먹을까요?
언니. 아니요, 언니, 전 괜찮아요. 저 단 거 안 좋아해요.
안 좋아요.
네.
벌칙하면 안 돼요.
<laughs>
여기까지 달콤언니랑 재재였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